사 일 월요일이에요. 네? 이 얼굴 허해진 거 보십시오. 청산가리하고 자살방지원 손정민죽인 스테아린산 칼슘하고, 예? 실리카 겔, 예? 그 습기 제거제, 예? 그거를 발에 빳빳하게 피부가 본드 발라놓은 것처럼 굳어버리는 거예요. 피부가 뻣뻣하게 실리카 겔 쏴가지고, 예? 얼굴에다가 쏴가지고, 예? 잘 때는, 예? 화학무기 포스겐 써가지고, 예? 피를 말리고, 예? 얼굴에 허옇게 뜬 거예요. 피가 말라가지고 적혈구가 파괴당해서 화학무기 포스겐에. 예? 그것도 부족해서 이 얼굴 이거 주름 생기는 거, 예? 예? 화학무기 포스겐의 수분이나 적혈구가 파괴당하고 온몸에 지금 실리카겔을 도포시켜요. 머리통하고 발하고 온몸에, 피부에 전부 얼굴에도, 얼굴에 눈에다 계속 쏘는 거예요. 지금 <clears throat> 출근한 지 한 시간 내서 요거 다 녹초를 만드는 거예요. 청산가리, 예? 실리카겔, 예? 마취제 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공격하기 위해서 밤에 오늘 아침에, 예? 여섯 시에 잠을 못 자게 가래제, 예? 호흡곤란제 쏴가지고 잠을 못 자게 만들고, 제가 분명히 그, 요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출근하면 공격하기 위해서 잠을 안 재우는 거죠. 다섯 시간 정도, 다섯 시간 정도 자고, 그 삼 일 휴일이어서 푹 잤어요. 마취제 때문에. 잠이 전혀 부족하지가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아침 여섯 시에 잠을 못 자게 깨운 거예요. 구토제, 호흡곤란제, 가래제로 숨을 못 쉬게 만들어서 깨운 후에 제가 영상에서 그 마-, 말씀을 드렸죠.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일을 못하게 이렇게 화학무기 쏘기 위해서 피곤한 것처럼, 잠을 못 자서 피곤한 것처럼 화학무기 쏘기 위해서 아침에 잠을 못 자게 하는 거다. 영락없이 죽으라고 쳐죽음을 만드는 거예요. 청산가리, 마취제, 잠을 못 잔 것처럼. 잠 충분히 잤어요. 마취제, 청산가리, 예? 화학무기 포스겐, 피를 말리니 허옇게. 예? 그리고 그 실리카겔로, 응? 송장을 만드는 거예요. 마루타죠, 마루타. 통나무. 살아있는 송장을 만드는 거예요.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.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. 국민들 핸드폰, 가방, 차량에 외부 치료라고, 외부 치료기라고 화학무기 불 발사체 숨겨놓고 수증기 가스 형태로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. 국민들 위해서 자살시키고, 사고사로 위장해서 죽이고, 질병사로 위장해서 죽이고, 비밀방역, 인간 살처분이죠. 정확하게 기록으로 만듭니다.